좀 해주세요. 우리 대한민국이 지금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에 있습니다. 이 무질서의 상황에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질서로 바뀌어지는가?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는가? 저와 우리 성도들은 이 어려운 시기에 무엇을 해야 하는가? 말씀으로 돌아가서 말씀이 우리의 조명이 돼서 저와 우리 성도들에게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시편 29편 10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홍수 때 좌정하시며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노로다. 자기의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도다. 그래서 우리 한번 창세기 1장 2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에 운행. 땅이 혼돈했어요. 공허하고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붙들고 저와 우리 성도들이 나라 민족을 위해서 어려울 때 기도하는 저와 우리 성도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모스 5장 4절 한번 따라서 합니다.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아멘. 여호와를 찾을 때 우리는 살 수 있습니다. 자, 세 가지로 첫 번째 혼돈에서 질서로 바뀌어지는 것은 한번 따라서 합니다. 주어가 바뀌면 창조의 역사가 이루어진다. 자, 우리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베레스트 바라 엘로임 하 하샤마임 하 아레츠. 이거는 무슨 말인가 모르죠? 히브리어 말인데 그냥 제가 이제 대충 해도 맞는지 틀리는지 잘 모를 거예요. 근데 대충은 안 했어요. 정확하게 했습니다. 자, 태초에 하나님이 창조하셨다. 그 하늘, 그 하늘과 그냥 하늘, 그 땅, 그 그냥 땅. 이게 히브리 원문에는 그라는 정관사가 있는데 그게 뭐냐? 하나님을 주인으로 삼은 자는 창조의 역사가 이루어진다. 우리 한번 따라서 합니다. 하나님을 주인으로 삼으면 창조의 역사가 이루어진다. 우리의 시작은 아침에 해 뜨기 시작부터 시작이에요. 밤에 잘 때 끝나잖아요. 근데 성경은 아니에요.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리. 창세기 1장 5절에 보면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리. 여기에 복음이 들어있어요. 십자가 다음에 부활이 있는 것처럼. 혼돈과 공허가 하나님의 시작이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나라에 무질서 있습니다. 이거는 창세기 1장 1절 말씀에 보면 이거는 하나님의 시작이다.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의 시작은 뭐냐? 무질서가 질서로, 혼돈이 질서로. 그러면 누구에게? 그 하늘, 그 땅, 정관사 들어가는 것을 하나님을 주인으로 삼을 때. 한번 따라서 합니다. 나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그러면 그 주인이 오셔서 오늘 우리를 창조하십니다. 빛을 창조하시고 궁창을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창조의 역사를, 하나님 우리 대한민국을 하나님이 임하사, 이보다 더 어려울 때도 많았어요. 어려운 시기들을 많이 지나갔어요. 우리가 보면은 우리가 미래에 대한 걱정, 근심이 우리에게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주인이 될 때, 출애굽기 23장에 보면 하나님의 대적이, 우리의 대적이 하나님도 대적을 삼고 하나님 싸움으로, 여야를 생각하지 마시고요. 어둠의 권세와 하나님과의 싸움으로 하나님이 역사하사 창조의 역사가 이루어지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라는 것은 하늘의 능력을 가지고 이 땅의 문제를 해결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창세기 1장은 우주 만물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교회의 주인도 하나님이십니다. 대한민국의 주인도 하나님이십니다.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주인이 바뀌어지면 하나님은 창조의 기적을 일으켜 주십니다. 2장에서도 에덴의 주인도 하나님, 가정의 주인도 하나님, 말씀의 주인도 하나님. 그래서 디모데전서 6장 15절에 보면 예수님은 주권자이시고 만왕의 왕이시고 만주의 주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주인으로 삼되 다 승리했습니다. 오늘 이 성경에 보면 아브라함과 롯이 나오는데 아브라함과 롯은 겉은 똑같아요. 사람이에요. 그리고 이 아브라함은 롯은 아브라함의 조카고 똑같이 갈대아 우르를 떠나고 하란을 떠나고 했는데 뭐가 차이 있었느냐? 마음의 중심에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주인이셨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창조해 나가셔. 그런데 롯은 자기가 주인이요. 환경에 따라서 환경이 주인이요. 어쩔 때는 소돔과 고모라 땅을 보고 땅이 주인이요. 물질이 주인이요. 이거는 무너집니다. 하나님이 주인일 때 하나님은 반드시 세워주시고 창조의 역사가 이루어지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주인이십니다. 교회의 주인도 하나님, 내 인생의 주인도 하나님, 오늘 이 나라의 주인도 하나님. 하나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주인의 뜻대로 이루어 주옵소서. 할렐루야. 하나님이 주인 되어주는 대한민국이 이 무질서에서 질서는 하나님이 주인으로 삼고 하나님이 도우시도록 하나님 도우소서. 오직 주만 바라봅니다. 역대하 20장에 여호사밧이 하나님 주인으로 삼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의 강한 손이 임하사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는 역사가, 하나님이 우리 민족에도 강한 손이 임하사 하나님이 건져주시고 세계 만방에 복음을 증거하는, 우리나라에 보이지 않는 보화들이 가득 있는데 그 보화의 눈이 열려지고, 그래서 아이고 나라가 시끄러운데 경제 다음에는 어떡하나, 절약을 해야 되나, 뭘 어떻게 해야 되나, 이 저축을 해야 되나, 여러 가지 근심 걱정들이 많잖아요. 근데 하나님 주인으로 삼으면 걱정 안 해도 하나님 보화를 열어서도 땅에서 보화를 열어서도 채워주시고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주인이 되면. 그래서 우리는 풍랑을 만날 때, 문제가 있을 때, 어려울 때 문제를 분석하고 연구하고 문제를 붙잡으면 문제 속에 들어가.
문제 있을 때 하나님을 묵상하는 전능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소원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묵상하는 저와 우리 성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우리 두 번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따라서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혼돈에서 질서로. 자, 하나님이 분명히, 자, 혼돈은 하나님의 시작이라고 그랬어요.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고. 문제는 하나님의 시작이야. 하나님의 새로운 시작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빛이. 그러니까 우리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빛을, 하나님의 빛이 임하는, 하나님이 이 민족의 하늘의 빛이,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하나님의 임재의 빛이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1907년도에 평양의 대부흥이 있을 때 우리나라 이 형편은요 정말 처참했습니다. 일본의 억압이 있었죠. 백성들의 도탄에 빠져 있죠. 소망이라는 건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성령이 임하시니까 하나님의 시작이, 복음의 시작이, 생명의 시작이, 하나님의 능력의 시작이 거기서 이루어지는. 성령은 어려울 때 역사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기적은 위기 가운데 역사하셨다. 하나님의 기적이, 천상의 기적이 우리에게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자, 우리 창세기 1장 3절 같이 봅니다. 시작. 하나님이 빛이 있으라 하심이 빛이 있어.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나님이 말씀하시되. 우리 한번 따라서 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되, 하나님이 이르시되. 계속 성경이 창세기 1장 6절에도 하나님이 이르시되. 자, 1장 9절에도 한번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천하의 물이 한 곳에 물이 드러나라 하시. 그대로 하나님이 말씀하시되 있을지어다 그대로 되니라 좋았더라. 하나님이 말씀하시되. 한번 따라서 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되. 마태복음 14장에 보면은 예수님이 큰 기적을 행하시고, 예수님은 이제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시고, 사람들이 예수님, 야, 예수님 이제는 우리나라 경제는 끝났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빵 없으면 예수님한테 그냥 손 들여가지고 제가 막 기도하고 또 나눠주고 그러면 이 경제는 끝나는 거 아니에요. 계속 빵이 그냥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 그 왕을 삼으려고 그러거든요. 근데 예수님은 사실은 도망간 거예요.
나는 세상의 왕이 아니고 하나님 나라의 사명을 가지고 오셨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은 산에서 기도하고 제자들에게 건너가라 그랬어요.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건너가다가 중간에 바다 중간에서 풍랑을 만납니다. 그때에 예수님이 오셔서 그 풍랑 가운데 좌정하셔서 한번 따라서 합니다. 내니 두려워 말라. 이게 하나님의 말씀하시되, 예수님이 말씀하시되, 말씀은 창조의 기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되, 하나님이 이르시되, 예수님이 말씀하시되. 사도행전 27장에 보면 사도 바울이 유라굴라라의 큰 광풍을 만납니다. 그때 사도 바울은 죄수의 몸으로 쇠사슬에 묶여서 로마로 가고 있었습니다. 그때 죄수인 집안은 이제 기도하다가 감동을 받아서 선장에게 이 배에 가다가 큰 어려움이 있다. 그러니까 조금 더 있다 떠나자. 그랬더니 그 말을 무시하고 이제 항해, 너무 날씨가 좋아서 항해를 합니다. 중간에 큰 광풍을 만납니다. 그 광풍 속에 배의 모든 키, 짐 다 버려버리고 구원의 여망이 전혀 없이 큰 사방에 깜깜하고 큰 풍랑이 몰아칩니다. 그때 사도 바울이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이 사도 바울에게 임하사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 말씀이 사도 바울에게 임하였던 그 말씀, 이 민족이 어려운 가운데 이 민족에게 임하는 그 말씀, 저와 우리 성도들에게 임하는 그 말씀, 창조의 말씀, 하나님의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는 소망의 말씀. 하나님은 시편 23편 6절에 보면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항상 나를 따르리니. 그러니까 하나님을요, 악한 하나님으로 보면 안 돼요. 그렇죠? 항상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나를 따라 다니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가 될 때 양이 이리 가운데 들어가도 살아나요. 목자는 강하시니까. 할렐루야. 한번 따라서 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십니다.
그때의 사도 바울에게 말씀, 바울아 두려워 말라. 내가 로마에 가서 가이사의 앞에서 서야 하리라. 명확하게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소망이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생명이요, 하나님의 말씀이 모든 무질서를 질서로 싹 바꾸잖아요. 있을지어다. 한번 따라서 합니다. 있을지어다. 그대로 되니라. 좋았더라. 이 무질서에 이 하나님의 일하기 시작한 하나님의 시작, 이 무질서에서 질서로 하나님은 바꿔주십니다. 우리가 하는 것은 하나님을 구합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구합니다. 하나님의 그 능력을 구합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왜? 하나님은 주인이시다. 할렐루야. 자, 그 다음에 우리 세 번째 한번 보겠습니다. 성령이 운행하시면 새롭게 된다. 자, 우리 창세기 1장 2절 다시 한번 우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여전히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있어요. 그런데 한번 따라서 합니다. 하나님의 영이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이 운행하다라는 말은 히브리 원문에는 라하프라는 뜻입니다. 라하프가 뭐냐? 이 라하프라는 뜻은 독수리가 탁 떠가지고요, 빙빙 이렇게 도는 거예요. 독수리가 탁 떠가지고 빙빙 돌아요. 자, 독수리가 이제 신명기에 보면은 독수리 훈련이 나와요. 독수리 훈련이. 날개도 쬐끄만한데 터도 아직 안 났는데 더 낭떠러지로 쫙 새끼를 데리고 낭떠러지에서 막 밀어 떨어뜨려요. 그러면 이 새끼는 그냥 이제 아빠한테 이제 욕을 하면서 떨어지는 거. 아니 털이나 나서 떨어뜨리지, 아니 날개나 좀 나서 떨어뜨리지, 왜 이제 나를 이게 죽이려고 그러냐, 막 왜 나 죽여 그러고 막 이렇게 대들기도 하고 막 욕을 할 거예요. 그런데 떨어지는 순간에 시속 100km 이상 막 200km까지 된다고 그래요. 저기 때는 샥 와서 딱 받아서 쫙 올라가는. 늘 항상 우리를 받기 위해서 준비한 이게 라하프라는 거예요.
우리를 훈련시키되 우리가 정말 기가 막힌 웅덩이에 빠져서 완전히 이제는 끝났습니다 할 때 딱 와서 오, 안 끝났네. 오, 나를 이렇게 일으키셨네. 이게 나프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프가 우리 대한민국에, 저와 우리 성도들에게, 우리 가정에, 저와 우리 성도들에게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번 따라서 합니다. 하나님의 라프. 아멘. 하나님이 빙빙 도시더라. 나를 도와주기 위해서 빙빙 하나님이 쟤를 언제 도와줄까 이렇게, 지금은 제가 쟤 지금 도와주면 나 대들어. 지금 나 지금 도와주면 나를 거역해. 이렇게 하니까 하나님이 정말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아버지 할 때 탁 받아서 쫙 올라가시는. 오늘 오직 주만 바라봅니다. 한번 따라서 합니다. 오직 주만 바라봅니다. 아멘. 성령이 오늘 운행하시는, 우리 대명교회 성령이 운행하시는, 저와 우리 성도들이 성령이 역사하시는 저와 우리 성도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 창세기 11장 7절을 우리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홍수 후에 또 하나님이 심판하면 안 되니까 야, 큰 탑을 쌓아가지고 아무리 홍수가 쏟아져도 물이 여기까지는 못 올라오도록 하늘 끝까지 한번 탑을 쌓아보자. 그래가지고 바벨탑을 쌓은 거예요. 그때는 하나님이 내려오셔서 언어를 혼잡게 하니까 완전히 그 공사가 멈추고 바벨탑이 무너져요. 그런데 오순절 성령 때 오늘 무너졌던 바벨탑, 오순절 성령이 오심으로, 성령이 운행하심으로 교회가 세워지고 복음이 증거되고 생명이 살아나고 하나님의 새 창조의 역사가 이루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우리는 수많은 문제를 우리는 겪고 있습니다. 때로는 머리 좋은 사람도 있고 좀 덜 떨어진 사람도 있지만 모든 영적 원리, 사는 원리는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하나님을 찾아야 삽니다. 살리는 역사, 하나님의 역사는 살리는 역사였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가 보는 대한민국이 있고 외국에서 보는 대한민국이 있고, 제가 지금까지 보니까 저도 이제 외국에 우리 가족들이 이제 살고 있기 때문에 제가 보는 더 걱정해. 1, 2, 3일 날 저는 아무것도 모르고 푹 자고, 그 다음 날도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아침 맛있게 먹고 또 어디 갈 일이 있어가지고 그냥 찬송하면서 방언하면서 갔어요. 근데 외국에서 전화가 가가지고 막 그냥 걱정이 태산이야. 온 인류의 걱정은 다 짊어졌어. 그런다고 이게 더 젊고 그런 건 아니잖아요. 오늘 너의 염려를 다 주께 맡겨버리라. 주님의 원리로, 영적인 원리로 풀어가기를 축원합니다. 사도 바울이 유라굴로의 광풍이 있을 때 하나님 말씀 딱 받았을 때 확신이 생겼어요. 야, 여기서 하나님이 우리를 건져주구나. 그때 하나님의 말씀하기를 여기에 배에 탄 사람 머리털 하나 상하지 않게 보호하리라. 하나님 약속했거든요. 하나님이 저와 우리 성도들을 머리털 하나 상하지 않도록 하나님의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에게 이루어지기를 축원합니다. 그때부터 사도 바울이 1호를 해. 벌벌 떨고 있는 그 주변에 275명 그를 1호를 해요. 그리고 하나님이 지혜를 주셔서 지혜롭게 모든 것을 대처해 나가도록. 하나님이 운전대, 나라 민족의 운전대를 하나님이 삼으사. 이때 하나님의 지혜가 필요해요. 하나님이 잘 풀어나갈 수 있는 지혜가 임하고 어려움 나는 격려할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역사하사 성령이 우리 이 나라의 민족을 암탉이 병아리 품듯 성령께서 이렇게 품는다. 이게 운행입니다. 품어 주신다. 보호막이 되어 주신다. 할렐루야. 제가 어머니 뱃속에 제가 있었을 때 우리 가정에 큰 이렇게 어려움, 정말 태풍, 일대 대태풍이 가정에는 가정마다 이런 태풍이 있었잖아요. 일대 대태풍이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어머니 뱃속에서 이게 상처를 받았어요. 그러니까 제가 혹시 상처가 보이면 저 양 목사는 어머니 뱃속에서 상처를 입어서 이렇게 이해해 주세요. 왜냐하면 그 돈을 많이 잃어버리고 막 정말 어떻게 할 수 없는, 우리 어머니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서 제가 이렇게 태어났기 때문에 이 뱃속 아이 태아가 너무 이게 어려움 상처를 받은 거예요. 근데 제가요, 이거 이제 저도 제 이제 이슈가 있잖아요. 아픈 거. 그걸 이제 이거를 처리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간절히 기도하는데 우리 어머니가 이런 마음을 가졌던 것 같아요. 이건 진짜인지 가짜인지는 제가 물어봐야 되는데 제가 물어볼 수가 없어요. 왜 그냥 돌아가셔서. 제가 그건 꼭 물어보려고 그랬어요. 얘는 태어나도 장애자가 될 것 같으니까 차라리 치우자. 그런 생각을 가졌던 것 같아요. 가장 제가 이 뱃속에서 그 광경을 하나님 저에게 감동으로 딱 보여줬는데 3개월 4개월 사이에 그때 돈을 잃어버리고 우리와 큰 광풍이 우리 가정에 임했던 거야. 그 3개월 4개월. 근데 7개월 8개월에 그보다 저한테는 더 큰 광풍, 뱃속의 아이가 7개월 8개월 그때는 몰랐겠죠. 근데 하나님 영으로 영감으로 났는데 그때 우리 어머니가 저를 이렇게 지우려고 했던 것 같아요. 이거는 진짜인지 가짜인지는 물어봐야 알으니까 이거는 이제 근데 그 감동이 오는 거예요. 그때에 하나님이 뱃속의 아이인 저희를 병아리 품듯 나를 덮고 그 수많은 그 공격들, 폭탄과 같은 그 공격들을 다 받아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신다. 그 모든 것을 방패와 상급이 되어서 다 막아주시고 드디어 1961년 음력 8월 10일에 오전에 제가 태어났습니다. 할렐루야. 성령이 운행하셨습니다. 그리고 60년 넘어서 우리 대명교회 성도들 얼굴을 얼굴을 보면서 오늘 이렇게 설교하게 된 것은 성령이 운행하고 계셨다가 어려우니까 달려가서 딱 붙잡아 주셨다. 보호막이 되셨다. 여기 앉은 분은 전부 이러한 주인공들입니다. 하나님 성령이 운행하시고 다시 하나님, 다시 우리 저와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나가세 영광 가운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세요. 우리 후손들에게 더 좋은 것으로 남겨줄 수 있는 믿음의 민족이 되고 소망의 민족이 되고 하나님의 이 민족을 축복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무질서, 지금의 무질서라면 이제는 하나님은 질서로 하나님이 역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